미안해 미안해 해야 돼. 이건 이십이 년 만에 십일 연패잖아. 정말 식겁했잖아. 정신 바짝 차려야 해. 우리 아직 사 등이잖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용서해. 투교 실수한 건 모두 다 잊어줘. 우리 정신 차리게 더 열심히 할게. 다시는 이런 연패하지 않도록. 라인업을 화끈하게 들고 오는 튼동이었다. 와우, 포수가 사 번 타자라니. 순간 십삼 년도에 팀에 사 번 타자가 없어서 민우햄이 나왔던 게 생각이 났다. 여기에 라이더 일, 이 호 후방 배치까지. 그래 뭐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면 뭐라도 해봐야 되지 않겠냐? 나는 우리 롯데 자이언츠를 믿는다. 일 회 초 삼 자 범퇴 당하면서 시작했는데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오월 사일에 만났을 때도 일 회 점수 못 냈고 칠월 삼십일일에 만났을 때도 일 회 점수 못 냈는데 이번에도 못 낼 수도 있지. 나는 롯데를 믿는다. 거 봐라, 믿으니까 감바스도 일 회 말 삼 자 범퇴로 끝냈다. 그리고 이 회 초 무사주자 일, 이 루로 시작했지만 단 일 점도 못 냈다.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나는 롯데를 믿는다. 거 봐라, 믿으니까 이 회 말에 병살타도 나오지 않냐. 삼 회 초 선두 타자 찬영이가 이 루타를 때렸지만 또 점수로 연결시키지 못했다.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나는 롯데를 믿는다. 거 봐라, 믿으니까 삼 회 말에 선두 타자 볼넷과 유격수 포구 실책 그리고 도루까지 허용해도 실점 없이 막지 않았냐. 사 회 초 드디어 선취점을 가져오는 롯데였다. 여기에 안타와 도루까지. 그래 점수 낼 수 있을 때 한 번에 몰아서 내야지. 는 나 혼자만의 생각이었던 것 같다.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나는 롯데를 믿는다. 거 봐라, 또 믿으니까 삼 회 말 실점 없이 막아주지 않았냐. 하지만 오 회 초 병살타가 나왔는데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나는 롯데를 믿는다. 어차피 하루에 병살타 하나는 롯데만의 루틴 아니냐. 이참에 롯데웰푸드는 하루견과처럼 하루병살로 신제품 하나 출시하자. 그렇게 오 회 말에 들어갔는데 볼넷, 안타, 볼넷으로 무사주자 만루가 됐고 박건우한테 동점 적시타를 맞았다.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어제도 맞지 않았냐. 여기서 이제 앤스니한테 만루 홈런 하나 맞고 아직 떠나지 못한 로스니의 영혼을 보내주도록 하자 생각하고 기도를 시작했는데 아니 앤스나 이게 무슨 일이니? 초구 딱에 희말이 없는 타구라니. 이렇게 로스니의 영혼은 승천하지 못한 채 아웃카운트 하나가 올라갔지만 여전히 주자는 만루였고 타석에는 최정원이 들어와서 평화협정을 제안했지만 노진혁이 거부했다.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홈에 들어오는 권희동이랑 둘이 옛날에 같이 춤도 추고 그랬으니 옛정 때문에 차마 홈에서 아웃시키기 미안했겠지. 근데 가만히 있으면 또 롯붕이들한테 욕 얻어먹으니 어쩔 수 없이 일루에 던진 것 같은데 하필 베이스 커버 들어온 선수가 호영이가 아닌 피식대학의 정재형씨가 들어와 버리니 순간 웃겨서 송구가 빗나간 게 아닐까 싶다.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은퇴 후 친정 돌아가려면 지금부터 사회생활 열심히 하고 그래야지. 암튼 이어서 바로 김휘집의 적시타가 나오면서 이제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스코어가 완성됐다. 역시나 남은 이닝은 공 던지는 성빈이의 일 점 이 이닝 케이케이케이 쇼와 강현이와 강남이가 삼중살 잡는 묘기를 보여줬고 타자들은 초심을 잃지 않으면서 오늘도 졌다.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십이 연패 할 수도 있지.
십팔 연패 했던 팀들도 있는데 고작 십이 연패 가지고 고개 숙이고 울상 짓고 그러냐. 어차피 숙소 들어가면 다 까먹고 침대에 누워서 릴스 보다가 웃긴 거 나오면 서로 공유하고 그러겠지. 그러다가 눈치 없는 한 명이 좋아요 눌렀다가 로뿡이들한테 걸려서 잔소리 듣지 않겠냐. 그리고 오늘 다들 멋있게 농군 패션 준비해왔던데 이참에 머리도 알록달록하게 염색하는 거 어떠냐. 이미 니들보다 팬분들이 먼저 삭발하셨던데 이제 와서 삭발하면 하기 싫은데 우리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것 같으니 그냥 냅두자. 그리고 지금 시기에 염색을 해야 우리들만의 가을야구 레드 페스티벌 때 뿌리 염색만 하면 무대에 오르는데 지장 없지 않겠냐. 암튼 오늘도 실책, 병살, 득점권 찬스 날리기, 늘 먹던 익숙한 맛으로 패배했는데도 인마들은 경기 끝나고 남아서 특타를 안 할까 싶을 텐데 로뿡이들 모르게 어디 숨어서 할 수도 있는 거고 괜히 보여주기 식으로 했다가 다음날에도 지면 쪽팔리지 않겠냐. 그리고 지금 농군 패션으로도 연패 못 끊었으니 내일은 또 무슨 패션 해야 할지 고민하느라 바쁠 거다. 굳이 하나 팁을 주자면 올스타전 김주원처럼 입고 나오는 것도 좋을 것 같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이제 패배가 익숙해져 버린 내 자신이 너무 싫다.